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프로골퍼 허지우입니다. 골프를 치다 보면 어깨 회전이 부족하다, 더 돌려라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자, 근데 충분한 어깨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하체 회전이 필요한데요. 많은 분들이 하체는 꽉 잡아놓고 어깨만 죽어라 돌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부상이 생길 수도 있고요. 잘못된 동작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. 그런 분들은 클럽을 놓고 양손을 골반 위에 올린 상태로 손으로 골반을 이렇게 자꾸 열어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은데요. 자, 이 상태로 골반을 열어놓고 상체를 이렇게 회전시켜 주시면 어깨턴이 이렇게 충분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근데 반대로 하체를 꽉 잡아놓고 상체만 자꾸 넣으려고 하시다 보면요, 이렇게 상체가 충분하게 못 가고 몸에 힘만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양손으로 골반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어깨를 회전시켜주는 이런 연습을